비밀스러운 특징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또 특징이 있어요?
네.
집에서 이렇게 볼일도
자, 여기도 있어요.
이런 것도 챙겨나가고
네, 꽃게의 비밀 전격 공개합니다.
근데 게를 보니까 다 이게 배딱지가 그 큰 거 보니까 암캐인 것 같아요, 많이.
아, 전체 비율 중에 암캐가 80%를 차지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암캐가 많아요?
이제 그 숙회 같은 경우에는 교미를 하고 난 다음에 죽은 경우도 있고 또 저희들이 그 부화를 해보면 숙회보다 암캐가 80%에서 90%가 나옵니다.
그렇군요.
네, 꽃게는 서로 잡아먹는 습성 때문에 집게를 잘라줘야 하는데요.
자기들끼리 이렇게 뭉쳐서 놔두면은 이것들이 자기들끼리 옆에 있는 걸 물어버려요.
예.
이것을 꼭 다리를 잘라주는데 이 다리를 여기 위에지 이거 아따따 하는 거 이것을 자르면 신경여가 있어요.
오, 앞다리에다가.
예. 근데 그래서 여기 밑에를 잘라줘.
앞다리.
그리고 이 다리가 떨어지면도 사는데 이 다리를 자르면 죽어요.
서로 잡아먹지 말라고.
겨울 꽃게잡이의 기나긴 여정. 양식장을 지키는 어민들은 드디어 첫 수확의 기쁨을 만끽해봅니다. 이 소리 들리세요? 감탄사 절로 나게 만드는 시원한 국물 맛 꽃게탕.
아니.
네, 추운 날씨 한 방에 날리는 매콤한 양념게장도 일품입니다.
맛있겠네요, 진짜.
이야, 이거 알바, 이거 알바. 오.
어때요? 맛이 어때요?
아유, 또, 또
잘 드시는 것 같아요.
네, 워낙 또 맛있는 거니까.
나와서 먹으면 더 맛있는
정신없이 먹고 있죠?
진짜
달짝한 맛이 길게 남는 것이 바로 겨울 꽃게의 특징이었는데요.
예.
나도 한번.
역시 돌아다니는 거
드시는 분들 표정이 너무 행복해 보입니다.
오늘도 한번
이거는
딱 알맞게 숙성된 간장게장 역시 밥도둑의 원조같습니다.
볼일도 보고 했으니까 이제 마음 편히 다녀오면 되겠어.
제대로 속이 찬 겨울 꽃게 단맛이 뚝뚝 떨어지죠. 한 번 맛을 보니까 멈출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
겨울 꽃게의 참맛 제 입으로 확실하게 확인했습니다.
안 먹을 것 같아도 한 번 먹으면 요거 계속 들어가.
소화도 잘 되고요. 성게가 완전히.
나고요, 내가 요거 진짜.
안녕하세요. 6시 내 고향입니다.
네.
내년이 임진년입니다. 용의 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기운이 상서롭죠.
맞아요.
자, 국토해양부에서 조사를 했는데요.
네.
12지 동물 중에 우리나라 지명에 가장 많이 쓰인 동물이 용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전국의 1261곳이 이 용과 관련된 지명을 쓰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용이 원래 임금이나 황제를 상징하잖아요. 때문에 우리 조상들이 용을 숭배하는 마음이 깊어서 그런 거라고 하니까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네, 지금 소개해드릴 요것이 바로 그 임금님의 밥상에 오르던 겁니다.
네.
밥도둑이에요.
뭘까요?
번쩍 뛰실 겁니다. 자, 광주 김현민 리포터.
네, 광주입니다. 임금님 수라상에 으뜸으로 올랐던 영광 법성의 명물 굴비를 만나고 왔는데요. 사람의 손과 자연이 더해져 만들어내는 귀한 굴비 만나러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네.
사계절 따스한 햇살과 맑은 바닷바람을 맞으며 익어가는 영광의 명품 법성포 굴비를 소개합니다. 한때 배 위로 뛰어오르는 조기만으로 만선을 이루었다는 이곳 영광 법성포입니다. 늦은 밤 환하게 불을 밝힌 채 갓 잡아 올린 생선들을 분류하는 손길이 부산한데요.
과연 기사님이 내가 여기 있다는 걸 건너편에 내가 있다.
남도의 수산물이 가득한 이곳의 주인공은 바로 제철을 맞은 참조기입니다.
이야,
저게 넓게 게 이거 참 맛있겠네요. <laughs>
이른 새벽 지금부터 치열한 경매가 시작됩니다.
저도 한번
처음 해보는 경매 구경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앞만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봐도 봐도 신기하죠?
올해 참조기가 30년 만에 풍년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이곳에도 활기가 넘칩니다.
볼수록 군침이 도네요.
조기가 정말 많아요. 다 조기네요?
예, 예년에 비해서 참조기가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4천에서 5천 상자가 입상이 되고 있는데 마리수는 40만 마리에서 50만 마리까지 되고 있습니다.
40만 마리요? 우와, 엄청난 양이네요.
이 시기 조기가 참조기가 가장 맛있고 질이 좋은
그래서 다들 아시고 있는 이런 새벽부터.
전통을 지키며 그 명성을 이어온 법성포. 이곳에는 명품 굴비를 만들기 위한 비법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로 바로 이 소금입니다. 3년 묵혀 간수를 뺀 천일염으로 염장을 하는데요. 구석구석 알뜰살뜰 정성 들여 뿌려줍니다.
아가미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소금을.
저도 그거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좀 무서운데. 좀 많이 넣었나 봐요. 어떡해요? 뭐, 근데 이건 여기에 왜 넣는 거예요?
아, 이 굴비가 오랫동안 신선함을 보관한, 여기 신선함을 간직하기 위해서 이곳에다가 소금을 뿌려줘요. 한 5시간에서 10시간까지 크기에 따라서 구분을 해서 둬요.
아, 또 크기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예. 예.
한편에서는 염장을 마친 참조기를 엮는 작업이 한창인데요. 이제 또 전문가의 손길이 들어가야 법성포 명품 굴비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보기도 좋은 떡이 먹기도 좋더라고.
네.
이쁘게 엮어 놓으면은 사람이 볼 때게 처먹기도 장 얼른 이쁜 놈 얼른 들고 사가지.
저도 한번 해보는데요.
굴비들은 너무 잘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어떡하죠? 아무리 해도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굴비 역시 20년 경력을 자랑하는 이분, 솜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어머니 진짜 빠르신데요? 우와, 시간 한번 재봐야겠어요. 시작!
아, 저는 이제 보니까 알겠네요. 머리 닦는 것 같은 거 아닌가요, 저게 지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냥 엮으면 금방 풀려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을 텐데 얼마나 빠르신지 원.
정말 빠르시죠?
눈 돌아가요.
와, 몇 초예요? 와, 20초, 20초! 와, 대단한데요, 어머니? 엮기도 잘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잘 보세요. 눈을 감고도 척척 엮으십니다.
아, 이걸 어떻게 하죠?
아니, 이분 조기 묶기 국보급 달인으로 국보급이에요, 국보급 솜씨가. 눈 감고도 그냥 훅!
엮은 굴비는 또 깨끗한 물에 씻어 말려야 하는데요. 이제 절반 완성됐습니다.
아, 이렇게 보니까 이거 예술 작품입니다. 그렇죠?
그림인데.
그림이네요.
네, 그림 같아요.
법성포의 명품 굴비를 만드는 또 다른 비법은 바로 이 건조 과정에 있는데요.
햇빛도 좋아가지고 오늘.
네, 바람도 좋죠?
네.
이 바람 때문에 이 지역은 이 바람과 염장법이 다르기 때문에 타 지역보다 굴비가 더 맛이 좋아요. 아주 뛰어나요.
싱싱한 조기에 따사로운 햇살과 맑은 바닷바람이 더해져 기다린 만큼 익어가는 법성 굴비. 바다가 주는 풍요로움에 고마움을 느끼는 순간인데요. 넓은 바다만큼 마음도 넉넉해집니다. 자, 이제 굴비가 더 맛있어지는 시간!
예, 오늘도 한번 신나게 돌아다녀 보자.
쭉! 와, 뭐부터 해주실 거예요?
아, 법성에 오셨으니까 굴비 구이를 먼저 맛을
네.
여기 오겠구나.
봐야죠.
그렇죠. 굴비 하면 또 구이죠.
그렇죠.
당연한 말씀입니다.
당연하죠.
뜨끈한.